타이틀이 바뀌었습니다. 예, 지난 주식 대혁명은 24회로 마감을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주식은 사기다. 그래요. 뭔 말인지 알지? 자, 바뀌었습니다. 타이틀이 오늘이 1회가 되겠습니다. 예, 주식은 사기다. 그리고 주식 타파 옆에 김국환의 타타타가 아니고요. 타타타. 예, 이렇게 제목을 넣습니다. 혹자들은 그럽니다. 23년도를 보내고요. 뭐 다가오는 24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뭐가 뭐 개편을 하고 타이틀을 바꾸고 그러는데요. 제 스타일이 뭐냐면요. 12월 31일은 그냥 오늘이에요. 그리고 1월 1일은 그냥 내일이고요. 자, 오늘이 1월 1일이면요. 어제가 그냥 31일 어제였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오면 되는데, 이 지구상의 80억 인구들은요, 특이하게 한 해가 갈 때마다요, 뭔가 새롭게 그 다음날 세상이 확 180도 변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똑같은 날이에요. 그렇게 따지면요, 어제하고 오늘은요, 완전히 다르죠. 그러면 그것도 180도 다르죠. 그러니까 하루하루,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아주 만족감을 가져야 된다. 자, 그래서 24년도 뭐 첫 방송 이게 아니고요. 그냥 다 했어요. 24회를. 타이틀이 너무 지루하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바꿨습니다. 주식은 사기다. 사기다. 그리고 주식타파 타타타. 여기다 이제 한자를 안 넣으면요, 예, 좀 방송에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렇게 한자를 넣습니다. 우리가 막 예? 사기 떨어뜨리지 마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예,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요 뜻을 한번 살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주식 사기, 주식 사기의 사기는 너무 속여서 돈을 갈취하는 행위가 아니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예, 사전적인 의미로 의욕이나 자신감 따위로 충만해서 굽힐 줄 모르는 기세. 그래갖고요. 이게 그죠? 황소 보이죠? 예, 불장이에요. 그죠? 와, 그죠? 어? 의욕이나 자신감 따위로 충만해서 굽힐 줄 모르는, 예, 선비들의 기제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타파는 뭐냐? 예전에 제가 예, 주식 타파라는 타이틀 가지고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타파는요, 늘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이 이거 없애야 돼요. 부정적인 규정, 관습, 제도 따위를 깨트려 버려야 된다. 개인 투자자들이 늘 주식할 때요, 그냥 그렇게 해요. 최근에 이제 모 장관님, 그러니까 그 관련주, 정치인 관련주, 또 총선 관련주 뭐 이래가지고요, 예, 말도 안 되게 종목이 거래량 예, 없이 막 급등하는 예, 그런 사례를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요, 한탕주의는 아닙니다. 예, 주식은 한탕주의가 아니라 항상 정해져 있다라는 거, 그 말씀 드릴게요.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주식의 상식은 다 쓰레기통에 버려라라는 거죠. 그래서 타파라는 뜻을 부정적인 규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잘못된 그릇된 그런 우를 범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상식, 그런 매매 습관, 그런 좀 버리자, 타파하자, 그런 의미로 제가 부제목을 주식타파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타타타는 여러분들 아시는 우리 김국환님의 노래 타타타, 뭐가 있죠? 예, 인생 그런 거죠. 그죠? 따지고 알고 보면, 예? 예, 남는 장사라는 거잖아요. 태어날 때, 예, 빈몸으로 태어나서 옷 한 벌은 걸쳤잖소. 그래요. 자, 이게요, 산스크리트어로요, 본래 그러한 것 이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본래 그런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들 저런들 어떠하랴 이런 의미로, 예, 주식타파 타타타 이렇게 의미를 부여를 했어요. 주식타파 타타타. 지금은요, 그 종교가 없어졌어요. 이제 속칭 이제 사이비 종교라고 그래서요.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제 바로 위에 형님의 조카가 어떤 그 교회를 다니는데 아무래도 이상하다. 그래서 우리 형님이 저한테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우리 조카가 다니는 그 교회를 가봤었어요. 지하에 있는데. 예? 그러니까 일반 뭐 십자가도 달리고 그랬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들어가면서 깜짝 놀란 게요. 교 이름이 뭐 장로교, 침례교, 성결교가 아니라요, 딸랑교라고 써 있어요. 진짜 여기 있었어요. 딸랑교라고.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 제가 막, 인터넷 막 검색을 해보고 웹서핑 해보니까요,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봤었어요. 가서, 멀쩡하게 생겼어요. 그 목사님하고 이제 말씀을 나눴죠. 이 교회의 교리가 뭐냐, 뭘 가르치냐, 교리가 뭐냐라고 했는데 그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목사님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려니래요. 그러려니. 응? 응, 그러려니. 그러려니. 그러니까 이게 타타타 같은 거예요. 속상해 할 거 없어요. 속상해 할 거 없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건요, 대세 상승기가 있고요. 대세 하락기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어제요, 미국의 나스닥 지수가 15,000을 돌파했거든요. 이게 2년 만이에요. 2년 만에. 그러니까 우리가 되돌아가 보면 팬데믹 이후에 주가가 급등했잖아요. 유동성에 의해서. 우리나라도 뭐 3,300포인트까지 코스피가 찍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 주가가 쭈르륵 미끄러져 내렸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몇 년 동안? 2년 동안. 그러니까 그거를 대세 하락기라고 그래요. 그 방법이 없어요. 그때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도 그랬고 작년에도 늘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종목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떤 테마주 형태로 여러분들을 그렇게 괴롭혔던 거죠. 특히나 올해 아주 쇼킹한 거 초전도체 그리고 2차 전지. 그죠? 예, 지금요. 증권회사에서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최근에 상장된 에코프로 관련 그런 종목들 없어요. 보고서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진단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건 뭐냐면 그 회사 가치 대비 늘 얘기했잖아요. 2.5배를 넘기지 말아라는 얘기죠. 응? 넘기지 마라. 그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었어요. 아셨죠? 그래서 주식은요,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 누구라고요? 우리 롯데 그 고 신격호 회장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룹을 일궜다고요? 껌 팔으셔서. 롯데껌. 그래요. 뭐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주식을 사서 막 2배, 3배 급등 대박 이렇게 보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예, 오늘도 똑같이 드립니다. 아셨죠? 오케이. 자, 들어가서 볼게요. 차근차근. 그래서 주식은 사기다. 뭔 말인지 알지? 그죠? 주식은 사기다. 주식타파 타타타. 그러니까 기재 등등해야 되고 기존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기준과 원칙, 잘못된 습관 버리고 새롭게 정립하자. 그리고 여러분들 힘드시잖아요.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 이제 대세 상승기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셔라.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